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요코하마 야마시타 공원에서 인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요코하마는 오사카를 넘어서는 일본 이 등 도시지만 인구로, 근데 여행에서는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죠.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야경, 차이나타운, 라면 좋아하면 이에케 정도? 이번 비디오는 그런 분들을 위한 요코하마 가이드입니다. 이번 비디오에서 여러분들이 요코하마가 어떤 곳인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장단점은 뭔지, 어떻게 여행해야 되는지, 여행에 대해 전반적인 것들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매력적인 항구 도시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고요.
요코하마는 도쿄 서남부 가나가와 현의 중심 도시입니다. 도쿄만은 접하긴 하지만 항만 기능은 강하지 않은 도쿄를 대신해 간토 지역 메인 항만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인구 사천만 도쿄 광역권의 바다 관문이니 당연히 도시 규모도 엄청 커서 그 인구만 무려 삼백칠십만, 단독으로 일본 이 위를 차지해요. 여러모로 인천과 비교되는 지역이죠. 앞으로도 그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어? 이거 완전 인천인데? 수도 근처 항만도시, 그리고 지방 대도시를 능가하는 규모. 물론 인천은 이제 인구로 대구를 넘겼을 뿐이지만 요코하마는 벌써 오사카를 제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요코하마의 성장은 곧 일본 근대화의 역사와 궤를 같이해요. 군함을 이끌고와 도쿄 앞바다를 위협한 페리 제독은 곧 일본 정부로부터 다섯 개의 항구 개항을 약속하는 조약을 얻어내고 그중 요코하마는 수도인 도쿄로부터 가장 가까운 개항장이었습니다. 그냥 이것만으로 요코하마에는 밝은 미래가 확 열린 거죠. 그렇게 근대 항만도시 중 으뜸으로 단숨에 도약한 요코하마입니다. 일본 최초의 철도가 요코하마와 도쿄를 잇는 것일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이 차 대전 패전도 겪고 버블도 터지는 등 일본 경제는 여러 부침을 겪었지만 어쨌거나 도쿄, 뉴욕, 런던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초거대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그 입구 역할을 하는 요코하마도 인구 삼백칠십만의 거대 도시가 되었죠. 요약하자면 근현대 외국에 의해 개항된 일본 수도권 대표 항구 도시, 이게 요코하마의 정체성이에요. 요코하마 여행은 이거를 느끼러 가는 거죠. 일본은 길다란 섬나라이기에 웬만한 도시들은 다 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완전 내륙도시 하면 삿포로, 교토 정도? 하지만 요코하마처럼 중심 업무지구, 빌딩숲과 메인 관광지가 바다 쪽으로 몰린 대도시는 없다고 봐도 되는데요. 도쿄, 오다이바가 멋있긴 하지만 중심과는 거리가 있고 후쿠오카의 양대 중심 하카타, 텐진 모두 내륙이죠. 거긴 바닷가가 좀 재미없는 동네예요. 오사카도 마찬가지로 텐노잔이 있긴 하지만 중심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코하마의 미나토 미라이와 이어지는 베이에리어, 요코하마 여행의 알파이자 오메가죠. 이만큼 바다 비중이 높은 대도시 여행지는 시드니나 싱가포르 정도? 바다와 대도시의 절묘한 조합, 일본에서도 도드라지는 요코하마의 포인트입니다.
시작부터 외부와의 교류 창구로 세워진 요코하마 때문에 요코하마의 많은 컨텐츠는 외국과 일본 문화가 섞인 거예요. 일본 최고의 차이나타운이 도심부에 자리 잡고 있고 언덕에는 서양식 주택들이 많죠. 아예 외국인 무덤까지 있습니다. 도시 전반적인 풍경에서 어딘가 일본스럽지 않은 게 많이 느껴져요. 음식 측면에서도 요코하마는 여러 일본식 서양 요리의 발상지로 꼽힙니다. 대표적으로 나폴리탄 스파게티. 때문에 요코하마 여행에서 여러분들이 먹고 즐길 것, 대개 일본 전통적인 것들은 아닐 거예요. 이건 다른 개항장인 고베, 하코다테, 나가사키와도 공유하는 특징이니 그쪽을 여행하고 요코하마에 들린다면 비교하는 재미가 있겠죠? 여러분은 아마 요코하마에 가기 전 다른 일본 대도시 도쿄나 오사카, 후쿠오카나 삿포로를 이미 둘러보셨을 거예요. 요코하마는 그중 도쿄를 제외한 다른 어느 곳보다 인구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요코하마의 느낌은 그곳들과 좀 달라요. 다른 곳들은 해당 지역의 중심 도시입니다. 삿포로는 홋카이도의 절대적인 일왕이고 후쿠오카도 홋카이도보단 덜하지만 큐슈의 대장, 오사카도 간사이의 중심 도시로서 일본 제이의 도시 타이틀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코하마는 커다랗긴 합니다만 대장이 아니에요. 물론 가나가와 현의 중심 도시죠. 하지만 그 가나가와 현이 포함된 간토의 대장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도쿄니까요. 때문에 요코하마에서는 도시로서의 완결성을 느끼기가 힘들어요. 물론 이게 여행의 단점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런 느낌이 요코하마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요코하마 교통의 중심인 요코하마역. 인구 삼백칠십만의 중심답게 역 규모도 엄청 크고 접속하는 철도 종류도 다양합니다. 사람도 많고요. 때문에 역 근처로는 커다란 번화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흔히 말하는 먹자골목의 분위기예요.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가게들은 시끄럽죠. 평범한 역전에 가볍게 먹고 노는 분위기라 그리 특별하진 않습니다. 도쿄는 동네마다 이 정도 번화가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코하마의 핵심 여행지다 라고 하긴 그런데 유명한 가게가 하나 있으니 바로 요시무라야라는 라멘집. 독특한 돈코츠 쇼유 국물을 쓰는 이에케 라멘의 발상지예요. 요코하마 역전 번화가는 요시무라야를 먹는 게 아니라면 짧은 여행에서 굳이 방문할 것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라멘을 정말 좋아하기에 이 요시무라야만 먹기 위해 요코하마를 방문할 의사가 기꺼이 있지만 라멘이 모두에게 최고의 음식은 아니니까요. 이게 좀 많이 짜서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기도 하고. 요코하마 역 너머로 있는 게 이제 미나토 미라이라고 일본 대표 계획 신도시 중 하나인데 일단 업무지구예요. 그래서 오피스 빌딩이 많고 상당수는 재미없는 길거리입니다. 하지만 재밌는 구간이 몇 군데 있으니 첫 번째는 요코하마 역과 가까운 신타카시마, 닛산 자동차 갤러리와 앙팡맨 박물관이 있습니다. 남자와 아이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구간이고요. 뭐 두 개가 결국 같은 말인가? 그 다음이 바닷가에 있는 린코우 공원, 피크닉을 즐기러 온 로컬 요코하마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미나토 미라이 역 근처로는 이제 관광지역에 가까워져 퀸스타운이라는 거대 쇼핑몰이 건물들 지하로 있고 유명한 요코하마 랜드마크 타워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전망대는 요코하마 여행의 방점이에요. 여기서부터 동쪽으로 지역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바다, 하나는 육지. 먼저 바다 쪽부터 살펴보죠. 작은 섬인 신코는 요코하마 최고의 관광지입니다. 유명한 관람차가 이 섬에 있고 그 옆에는 컵라면 박물관이, 반대쪽에는 아카렌가 창고라는 창고형 쇼핑몰이 있죠. 코스트코형 창고가 아니라 진짜 창고예요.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피어 에잇이라는 최신 호텔도 있고요. 미나토 미라이 인터컨티넨탈 그랜드가 좀 낡은 것과는 대비되죠. 이 섬의 하나하나가 다 유명한 관광지니만큼 요코하마 여행 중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 부분이 될 겁니다. 육지의 사쿠라기초는 신코와 가까운 제이알역으로 항상 사람이 많아요. 이 너머의 노게 지역에도 맛집들이 꽤 있습니다. 신코와 사쿠라기초 사이는 걸어 다닐 수도 있고 에어캐빈이라는 케이블카를 타도 돼요. 바샤미치, 니온오도리, 그리고 간나이역 근처는 딱히 재밌는 게 많진 않습니다. 그냥 낡은 오피스 지구 느낌? 요코하마 야구장인 요코하마 스타디움이 있고 간간히 근대 석조 건축물들이 보이는 정도네요. 신코 너머의 바다 지역은 조노하나 공원과 오산바시 터미널인데 신코에서 산책로를 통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조노하나는 그냥저냥 풍경이 괜찮아서 지나가면서 즐기면 되고 여기서 저장하면 좋은 건 오산바시예요. 기능은 심플하게 국제 크루즈 터미널. 여기서 보는 미나토 미라이 풍경이 일품입니다. 오산바시 너머로는 야마시타 공원과 또 다른 전망대인 마린타워가 나옵니다. 야마시타 공원까지 신코 산책로가 이어져요. 여기도 풍경은 그냥저냥 산책으로는 좋습니다. 마린타워는 입장료 천엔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야마시타 공원과 비슷하게 신코 쪽에 비하면 풍경은 그럭저럭이네요. 또 여기에는 요코하마의 임시 랜드마크 중 하나인 건담 팩토리도 있어요. 진짜 움직이는 건담이 인상적이죠. 아니 인상적이었죠. 왜 과거형이냐? 여긴 이제 철거될 거니까. 이 구간의 육지 파트에는 모토마치와 주카가이가 있습니다. 모토마치는 근본 본이라는 이름답게 오래된 상점가고요. 주카가이는 중화가, 즉 차이나타운이에요. 주카가이의 차이나타운은 고베, 나가사키의 것과 더불어 일본 삼 대 차이나타운이라 꼽히는데요. 아무래도 도시 규모가 요코하마가 압도적으로 크다 보니까 이쪽의 차이나타운이 훨씬 화려하고 번잡합니다.
길거리 음식에서는 조금 실망하는 분도 있겠지만 제대로 된 식당에서 파는 음식들은 정말 맛있으니 한 끼를 투자해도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모토마치는 오래된 상점가인데 역사가 짧은 요코하마 때문에 교토 니넨자카스럽진 않고요. 아주 모던한 분위기. 요코하마 역의 번화가가 먹고 맛있는 먹자골목이었죠. 아무래도 고급스러운 쇼핑이랑은 좀 거리가 있어요. 그걸 담당하는 곳이 요코하마에서는 여기 모토마치예요. 모토마치 너머로부터는 이제 언덕이 나옵니다. 그중 바다와 가까운 쪽에 미나토모 미에루 공원, 서양식 주택과 정원이 나름의 볼거리고요. view는 크게 기대하지 마세요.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니까. 이건 하코다테, 고베, 나가사키와의 차이점이죠. 거기 포인트는 산, 언덕에서 내려다보는 도시와 바다인데 요코하마는 그걸 기대할 수는 없으니 이 근방의 컨텐츠는 대개 서양 사람들의 흔적입니다. 요코하마 외국인 묘지도 여기에 있고 야마테 서양관에서는 근대 서양식 주택을 안까지 구경할 수 있어요. 그냥 길에도 고풍스러운 서양 주택들이 식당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이 언덕의 여행지들은 미나토미라이, 신코와는 거리가 좀 있어요. 버스를 타야 하기에 소요시간도 좀 걸리죠. 그래서 하루짜리 짧은 일정이라면 쿨하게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간이 여유로울 때 가볼 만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한참 멀리 떨어진 곳에 일본식 정원 산케이엔이 있습니다. 일본 부자의 개인적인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완전 개방됐어요. 근대, 퓨전, 현대 양식의 뭔가가 많은 요코하마에서 가장 일본 전통 느낌이 진하게 나는 정원이고요. 분위기가 예술입니다. 거리는 있지만 분명 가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제 우리는 방향을 정반대로 틀어 요코하마역 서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에는 신요코하마역이 있는데 메인 관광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잘 꾸며놓은 라멘 테마파크, 라멘 박물관이 있고요. 이천이 한일 월드컵 결승전이 열린 닛산 스타디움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공연장인 요코하마 아레나까지. 요코하마 시내와는 지하철로 연결되고요. 왜 여기가 신요코하마냐면 신칸센역이 있으니까. 요코하마 도심까지는 신칸센이 안 들어오거든요. 가마쿠라, 에노시마와 같은 장점인데요. 요코하마가 그쪽보다 도쿄에 더 가깝고 큰 도시니만큼 도쿄에서 오가기도 쉽고 편리합니다. 신주쿠에서 출발한다고 가정했을 때 요코하마 가는 게 오다이바 가는 것보다 빠를 정도. 지도에서 보이는 거리가 전부 다가 아니에요. 이 짧은 소요시간 덕에 요코하마 여행은 다른 곳 대비 참 유동적으로 계획할 수 있습니다. 에노시마 가마쿠라 갔다가 밤만 잠시 들러서 유명한 야경만 보고 가도 되고, 아니면 요코하마 당일치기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즐긴 다음 다시 도쿄에서 멋진 나이트라이프를 누릴 수도 있죠. 심지어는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통해 저 먼 나리타 공항에서도 바로 요코하마로 쏠 수가 있어요. 진짜 거리가 다가 아닙니다. 때문에 부담 없이 일정에 쑤셔 넣을 수 있는 요코하마고요.
요코하마 특징에서 설명했었지만 요코하마 하면 딱 생각나는 음식들이 있죠. 그래서 뭘 먹을지 고를 때 망설여지는 점이 없고 또 심지어는 그게 엄청 무난하고 맛있기까지 해요. 케첩 스파게티인 나폴리탄 스파게티는 호불호가 안 갈린다고 봐도 되고 중국 음식도 한국 사람들에게 무난하게 맛있죠. 어려운 향신료 요리도 있지만 마파두부나 칠리새우 정도는 거의 국민 중국 요리라 봐도 되니까 그나마 호불호 갈리는 게 짠맛이 강렬한 이에케 라면인데 당일치기에서는 두 끼에 간식 몇 개 먹으면 끝이죠. 거기까지 순서가 안 갈 거예요. 이 요코하마 음식들 역시 여행의 이유가 될 만합니다. 아까 요코하마에 어떤 여행지가 있나를 소개하면서 여러분은 조금 느끼셨을 거예요. 뭐가 다닥다닥 붙어있구나. 네, 맞습니다. 베이 에이리어의 한쪽 끝인 랜드마크 타워에서 나머지 끝인 야마시타 공원까지의 거리 이 킬로미터가 안 되고 이건 여의도 너비보다도 꽤 유의미한 차이가 나게 짧습니다. 이만한 공간 안에 요코하마의 핵심적인 여행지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때문에 걸어서도 짧은 시간 안에 요코하마 여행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이건 장점 일 번, 도쿄와 가깝다는 것과 결합해 시너지를 냅니다. 여러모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요코하마 여행이에요. 바닷가는 정말 재밌고 멋진 요코하마지만 그건 전체 요코하마에 비하면 극히 일부분이죠. 물론 당일치기나 일박만 한다면 이것도 충분하니 괜찮은데 그래서 이거 말고 요코하마 여행에서 뭐가 있냐 하면 딱히 대단한 게 별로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오사카를 보자면 남바에 우메다에 텐노지에 메인 번화가도 세 개에 그 외에도 부도심이 여럿 있는데 요코하마는 바닷가를 제외한 다른 동네가 다 배드타운 느낌이니까. 요코하마와 비슷한 특징을 가진 고베를 살펴볼까요? 고베 시내는 물론 좁은 편이지만 로코산의 아리마 온천도 있고 그 너머 히메지성도 어떻게 보면 고베 여행의 연장선이니까 고베 사 일 박아도 컨텐츠가 충분합니다. 하지만 요코하마 너머의 가마쿠라나 에노시마, 하코네, 요코하마가 아니라 도쿄에서 가도 충분하죠. 인구가 많고 규모도 큰데 이런 모습은 좀 아쉽다고 봐요. 언덕에 야마테 서양관 쪽은 오전이나 낮에 가는 게 좋습니다. 저녁에는 딱히 볼거리가 없으니까. 여기서 가까운 차이나타운은 저녁이 확실히 제때예요. 차이나타운의 매력은 화려한 조명에 있죠. 베이 에이리어는 낮과 저녁 모두 멋있어요. 하루에 두 번 가도 됩니다. 요코하마 랜드마크 타워는 낮과 밤 둘 다 놓치기 아쉽죠. 때문에 해지기 두 시간 전에 올라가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요코하마는 낮에 좋은 곳, 밤에 좋은 곳이 이리저리 섞여 있는데 그래서 동선이 너무 난잡해져요. 아침에 야마테 서양관 갔다가 내려와서 모토마치 상점가 둘러보고 오산바시와 신쿠를 이어서 구경하고 늦은 오후에 랜드마크 타워, 야경 보고 내려와서 다시 신쿠와 오산바시 구경하고 완전 어두워지면 차이나타운 넘어가고 정신없죠. 어떻게 해봐도 요코하마에서는 깔끔한 동선이 안 나오더라고요. 사소한 단점이네요.
비디오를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요코하마 여행지 대부분은 야외입니다. 요코하마 여행에서는 실내에 들어갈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신코, 아카렌가 창고 내부 좀 구경하고 컵라면 박물관 구경하고 랜드마크 타워 올라가고 대충 그 정도? 바닷가 산책로도 야외고 오산바시도 야외고 차이나타운도 야외고 뭐 여튼 야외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쪄 죽는 거 기본이고요. 겨울에는 바닷가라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워요. 그래서 전 다른 도시들보다 날씨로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요코하마 내부의 교통편은 복잡하지만 심플합니다. 조금 또 헛소리하네 하지만 들어보면 이해하실 거예요. 우선 철도 종류도 많습니다. 광역철도로 제이알, 도큐, 소테츠, 게이큐에 내부에도 지하철 블루라인에 그린라인에 요코하마 고속철도 미나토 미라이 선까지. 근데 평범한 여행에서는 제이알, 도큐, 미나토 미라이 선만 기억해도 돼요. 제이알 도큐는 도쿄와 요코하마를 잇는 노선이고 미나토 미라이선은 요코하마 내부 지하철 역할. 도쿄로 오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였죠? 제이알과 도큐. 이런 측면에서도 에노시마 가마쿠라와 비슷해요. 거긴 도큐가 아니라 오다큐란 차이가 있지만요. 제이알을 먼저 보자면 도쿄 동쪽에서는 케이힌 도호쿠, 우에노 도쿄 라인, 서쪽에서는 쇼난 신주쿠 라인을 통해 요코하마에 올 수 있습니다. 쇼난 신주쿠 라인은 헷갈릴 게 없어서 그냥 신주쿠나 시부야에서 타면 끝이고요. 케이힌 도호쿠와 우에노 도쿄 라인은 완행과 급행의 차이입니다. 케이힌 도호쿠선이 중간에 좀 많이 멈춰서 느려요. 우에노 도쿄 라인은 도쿄역에서 내정거장이면 요코하마죠. 대신 케이힌 도호쿠선은 네기시선을 통해 신코의 육지 파트인 사쿠라기초 역까지 바로 가는 데 비해 우에노 도쿄 라인은 요코하마에서 다른 곳으로 빠집니다. 이건 쇼난 신주쿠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숙소가 도쿄역이나 우에노다, 신주쿠다 그러면 일단 요코하마 역까지 와서 한번 환승을 한 다음 사쿠라기초역에서 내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교통비는 전부 도쿄 왕복이 약 만 원 정도로 부담은 없고요. 대신 패스가 따로 없습니다. 도쿄 왕복하고 요코하마 시내에서 철도나 버스를 두세 번 탄다면 하루 교통비 약 만 오천 원 정도 넘게 쓰는 셈이네요. 도쿄의 경우 시부야에서 출발하는 도쿄 도요코선이 요코하마까지 오는데 이게 도쿄 쪽에서는 지하철 후쿠토신선과 요코하마에서는 미나토 미라이선과 직결 운행합니다. 그냥 다른 노선이 한 노선처럼 이어진다 보면 돼요. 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환승이 되는 거죠. 도쿄에는 커다란 장점 두 가지가 있으니 첫 번째는 가격이 싸고 패스도 있다. 두 번째는 직결 운행을 통해 미나토 미라이선으로 바로 이어진다. 그냥 시부야, 요코하마를 왕복하면 편도 삼백십 엔, 왕복 육백이십 엔으로 제이알보다 사십 퍼센트가량이 저렴하고요. 요코하마 미나토 미라이 패스를 시부야역에서 산다면 구백이십 엔, 미나토 미라이에서 무제한 탑승인데 이 패스가 제이알 도쿄 왕복보다 쌉니다.
버스 안 타면 구백이십 엔이 요코하마 교통비의 끝이에요. 그리고 미나토 미라이선이 요코하마 여행의 핵심인 건 덤이고요. 바샤미치, 니온오도리, 모토마치 주카가이, 제가 소개했던 지역들을 다 꿰뚫고 지나갑니다. 시부야에서 타면 요코하마 역에서 환승할 필요 없이 요코하마 랜드마크나 차이나타운까지 바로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단점은 패스는 시부야 와야만 살 수 있다는 것. 이론상으로는 이케부쿠로나 신주쿠에서도 직결 운행을 통해 요코하마 올 수 있지만 최고 저렴한 패스를 사려면 결국 시부야에서 한번 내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시부야는 또 도쿄 여행의 핵심이니 큰 단점은 아니네요. 숙소가 우에노나 도쿄역이라면 제이알과 도쿄 사이에 고민을 할 법하지만 신주쿠, 시부야 쪽이라면 도쿄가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알아본 곳들 정리해볼까요? 요코하마 여행 요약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이 요코하마라는 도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요코하마를 네, 도쿄 여행할 때 하나의 옵션으로 삼으셨으면 좋겠네요. 짧지 않은 비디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요코하마 차이나타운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